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희 금비선인장을 방문해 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도 예쁘고 특이한 아이 소개시켜 드릴게요. 오늘의 첫 번째 아이 아주 귀엽고 예쁘고 사이즈도 좀 있어요. 요 아이 꽃송이 같아요. 하나의 꽃송이 같이 요렇게 있는데 이 가시자리가 꽃 같아요. 꽃은 또 따로 피죠. 꽃이 짠짠하게 펴주는데요. 가시자리 자체가 꽃 같아요. 몸이 약간 폭신폭신합니다. 가시자리가 포근포근하기 때문이죠. 자, 요 아이 백섬입니다. 백섬 예뻐요. 만 원에 드립니다. 사이즈도 좋고 백섬 요런 아이들 귀엽고 예쁘면서 사이즈는 좀 있어요. 백섬입니다. 만 원에 가요. 똑같은 백섬입니다. 요 아이 한 뿌리에서 네 식구가 정답게 살고 있어요. 사이즈 좋아요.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서 지금 살고 있는데요. 꽤 오래 묵은 아이입니다. 요 아이 이만 원 보내드려요. 백섬입니다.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서 살고 있어요. 백섬 이만 원 갑니다. 아주 예쁘고 귀엽고 또 사이즈도 좀 있으면서 뽕실뽕실 아주 예뻐요. 꽃이 잔잔하게 펴주는데요. 꽃이 안 폈어도 이렇게 꽃송이 같은 털가시를 가지고 있어요. 찔리지 않는 가시입니다. 포근포근하고 백섬입니다. 그래서 만 원과 이만 원 두 가지를 보여드렸어요. 아쿠아코아입니다. 상당하게 식구가 많은데요. 아주 단단하게 지금 잘 커져 있어요. 아쿠아코아 이만 오천 원 보내드려요. 아쿠아코아 사이즈도 좋죠. 십오 센티미터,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살고 있는 대품 아쿠아코아인데요. 꽃이 노랗게 펴져요. 아쿠아코아 예쁩니다. 이만 오천 원에 보내드려요. 천사환입니다. 엄마 몸에서 자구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와 있어요. 꽤 오래 묵은 아이고요. 아주 좋습니다. 천사환 이만 오천 원 보내드려요. 상당히 건강하고 아주, 어, 모양이 아주 잘 나왔어요. 다복해요. 대단한 식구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이만 오천 원 갑니다. 식구들이 엄청 많아요. 지금도 계속 계속 이렇게 자구들이 계속 계속 나와주고 있어요. 천사환입니다.
좀 더 큰 사이즈의 천사환이에요. 나이가 훨씬 차이 나네요. 이 아이 사만 원 보내드려요. 천사환. 그래서 이만 오천 원과 사만 원 두 가지를 보여드렸어요. 엄청난 식구가 있고 꽃이 아주 예쁘게 펴주는 특징이 있죠. 천사환입니다. 비관룡입니다. 예쁜 가시를 가지고 있어요. 몸이 아주 깔끔하고 잘생겼습니다. 비관룡 요 아이 삼만 원 보내드려요. 꽃이 아 연분홍이 섞여 있는 상아색 그런 꽃이 펴져요. 예쁘고 은은하면서 고급스러운 꽃입니다. 상아환 요 아이 삼만 원 가요. 더 큰 사이즈 아주 대품이에요. 요 아이 육만 원 보내드려요. 상아환입니다. 육만 원에 가는 상아환 대품 사이즈. 자, 이 아이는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서 살고 있어요. 상아환입니다. 삼만 원과 육만 원 두 가지로 보여드렸어요. 금련옥입니다. 금련옥 아주 예뻐요. 축옥하고는 다른 아이입니다. 가시자리에서 그리고 이렇게 솜자리에서 틀려요. 축옥과 다른 아이 금련옥입니다. 꽃이 잔잔한 꽃이 연보라색으로 피어주죠. 이 아이는 대품 사이즈예요. 금련옥 대품 사이즈 삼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. 금련옥입니다. 금련옥 또 만 오천 원 보내드리는 아이도 있어요. 자, 이 아이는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. 삼만 오천 원 보내드리고요. 금련옥에서 이 아이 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. 이 아이는 어, 십 센티미터 화분에서 살고 있어요. 금련옥입니다. 만 오천 원과 삼만 오천 원 두 가지로 보여드렸어요. 금련옥과 비슷한 아이예요. 축옥입니다. 축옥. 이 아이도 만 오천 원 보내드려요. 축옥. 축옥입니다. 금련옥과 축옥은 가시자리에 그 솜자리에서 틀려요. 자, 축옥입니다. 만 오천 원. 꽃은 비슷해요. 만 오천 원 가는 축옥입니다. 흑왕환입니다. 잘생겼어요. 아주 깔끔하고 또 요 아이 가시자리 엄청 멋집니다. 흑왕환 요 아이 삼십만 원 보내드려요. 흑왕환입니다. 뿌리 굉장히 좋아요. 실생 아이들이고요.
굉장히 건강한 흑왕환입니다. 딱 키우시기 좋은 사이즈예요. 작지도 않고 너무 크지도 않고 여러분들 들여가시기 딱 좋은 금액대 삼십만 원 보내드립니다. 실생의 흑왕환입니다. 흑왕환 가시자리 너무 멋있어요. 예쁜 몸매를 가지고 있는 또 예쁜 잎을 가지고 있는 버클리예요. 꽃피면 또 더 예뻐요. 자, 이 아이들 버클리 잎 좀 보십시오. 잎도 상당히 예뻐요. 이 아이들은 소형종이에요. 소형종이면서 나이는 지금 꽤 먹었어요. 구근이 아주 예쁘고 동글동글하고 사이즈가 좀 있어요. 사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. 버클리예요. 귀엽고 예쁘게 커주는 아이입니다. 드리미옵시스 버케이라는 아이예요. 잎에 이렇게 땡땡이 무늬가 있어요. 밑에 구근이 예, 흙 속으로 지금 쑥 들어가 있어요. 드리미옵시스 버케이 귀여운 아이입니다. 이 아이 사만 원에 보내드려요. 드리미옵시스 버케이. 지금 꽃은 없는데요. 잎만 봐도 예뻐요. 꽃이 이제 앞으로 필 겁니다. 드리미옵시스 버케이입니다. 사만 원에 보내드려요. 여러분, 오늘 새 아이 보여드립니다. 아주 예쁘고 화려해요. 몸에 붙어있는 요 가시 자체가 상당히 예뻐요. 꽃 같아요. 그리고 화려한 색상을 가지고 있어요. 진한 붉은색에 가까운 자주색과 초콜릿색이 섞여 있어요. 초코피나입니다. 아주 예쁜 아이예요. 요 아이 흔하지는 않아요. 초코피나. 요 아이 사만 오천 원 보내드리는 아이인데요. 상당히 멋집니다. 초코피나입니다. 아주 예쁜 가시를 가지고 있어요. 꽃이 피면 상당히 또 꽃도 예쁘지만 지금 현재는 꽃 피는 계절이 아니라 꽃은 없어요. 근데 꽃 피면 더 황홀합니다. 초코피나입니다. 사만 오천 원에 가요. 훔베르티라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어, 이렇게 스틱형으로 자라줘요. 마디마디 스틱으로, 기다란 스틱형으로 자라주는데요. 인테리어로 아주 좋습니다. 이 아이는 몸이 살짝 고리가 있으면서 은색의 부드러운 털이 감싸주고 있어요. 부드럽고 손에 찔리지 않은 은색 털이 살짝 감싸주고 있는데요. 매력 있어요. 이 아이 훔베르티 삼만 원씩 보내드려요. 예쁘게 이렇게 마디마디 올라가줘요. 훔베르티입니다. 삼만 원에 가요.
스피랄리스 사이즈 큰 아이입니다. 만 오천 원에 갑니다. 뽀글뽀글 살짝살짝 파마해 놓은 것 같이 잎이 올라가 주죠. 약간 꼬여가면서 예쁘게 자라줘요. 이 아이 스피랄리스 만 오천 원 가는데요. 요 가운데에서 꽃대가 촉 올라와가지고 꽃이 예쁘게 펴줍니다. 스피랄리스예요. 덴시플로럼입니다. 몸매가 상당히 좋아요. 멋집니다. 잘생겼어요. 덴시플로럼 요 아이 삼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. 지금 잎을 좀 떨구고 있는 상태예요. 내년 봄에 엄청나게 잎이 예쁘게 파릇파릇 올라와 줄 거죠. 몸이 너무 좋아요. 삼만 오천 원 가는 덴시플로럼입니다. 조금 더 큰 사이즈 덴시플로럼이에요. 이 아이 몸이 더 육중하네요. 자, 덴시플로럼 요런 아이는 사만 원 보내드립니다. 덴시플로럼이에요. 분지가 너무 멋지게 되어주고 있어요. 사이즈도 좋아요. 몸통 굵기 아주 좋습니다. 덴시플로럼 사만 원과 삼만 오천 원 두 가지로 보여드렸습니다. 여러분, 굉장히 멋진 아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가베 종류에서 제왕이죠. 아가베의 제왕이라고 하셔도 됩니다. 자, 요 아이 빙산이에요. 하얀 백금이 굉장히 멋있어요. 이 아이는 자라면 자랄수록 가치가 무한대로 나갑니다. 가격도 어마어마하게 나가요. 지금 요 아이가 조금만 더 크면 엄청난 가격이 더 나갈 거예요. 자, 요 아이 빙산 상당히 멋있는 아이입니다. 보스가 대단해요. 이십오만 원 보내드립니다. 사이즈도 좋아요. 빙산입니다. 이십오만 원에 가는 굉장히 멋진 아이예요. 빙산입니다. 빙산을 보여드린 김에 또 요 아이 보여드릴까요? 빙산은 하얀 아, 상아색의 백금이지만 이 아이는 또 노란색의 금입니다. 썬킹이에요. 썬킹. 썬킹입니다. 아주 이 아이도 빙산같이 자라면 자랄수록 가치가 대단한데요. 자, 이 아이 엄청 건강하고 예쁜 아이예요. 썬킹 이십오만 원 보내드립니다. 빙산과 같은 가격에 보내드려요. 썬킹입니다. 썬킹과 빙산과 썬킹과 빙산과 같이 나란히 놓으신다면 상당히 멋이 더해지겠죠? 그렇지만 한 아이로도 너무 멋있습니다. 이 아이 자체가 아가베의 제왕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두 아이 다 모두 다 아가베의 제왕이라고 하셔도 됩니다. 끝판왕입니다. 아가베 끝판왕 썬킹과 빙산 두 가지를 보여드렸습니다. 브레비카울입니다. 노란 꽃이 예쁘게 펴지죠. 브레비카울 아주 귀엽고 지금 예뻐요. 아주 크지도 않고 너무 작지도 않고 굉장히 예쁩니다. 구근이 상당히 좋아요. 실생으로 국내에서 자란 아이인데요. 모양이 상당히 예뻐요. 이 아이들 삼만 원에 보내드립니다. 브레비카울이에요. 구근이 많이 올라와 있어요. 실생으로 씨앗으로 자란 건데요. 구근이 이만큼 올라오려면 세월 많이 먹었습니다. 자, 브레비카울 삼만 원씩 보내는 아이예요. 육만 원에 가는 브레비카울입니다. 육만 원 가는 브레비카울 사이즈가 훨씬 더 커요. 브레비카울입니다. 오소나 클라비폴리아의 꽃입니다. 오소나 클라비폴리아 꽃 귀여워요. 꽃이 상당히 오랫동안 펴주죠. 오소나 클라비폴리아 요 아이 구근이 굉장히 좋아요. 엄청난 묵둥이입니다. 사이즈 꽤 좋은 아이고요. 요 오소나 클라비폴리아 특징은 몸통이 이렇게 코끼리 다리에 주름 잡히듯이 이렇게 주름이 가 있어요. 그게 이 오소나 클라비폴리아의 특징이에요. 자, 요 아이들 아주 멋집니다. 밑둥이 상당히 좋고 멋져요. 자, 오소나 클라비폴리아 요 아이 사이즈 아주 좋아요. 요 아이 십오만 원 보내드립니다. 오소나 클라비폴리아예요. 잘생겼습니다. 밑둥이 굵고 가지수가 굉장히 많아요. 오소나 클라비폴리아 너무 멋집니다. 잎도 아주 예뻐요. 동글동글하고 잎도 예쁘면서 가지가 아주 오래된 가지가 멋지게 퍼져 있어요. 십오만 원 갑니다. 오소나 클라비폴리아예요. 자, 그 옆에 아이, 이 아이도 대단해요. 몸매도 좋고 사이즈도 아주 좋고 굉장히 오래 묵은 아이죠. 이 아이 십이만 원 보내드립니다. 오소나 클라비폴리아예요. 아, 멋져요. 멋져요. 이 묵둥이 몸매 좀 보십시오. 오소나 클라비폴리아 십이만 원과 십오만 원 두 가지를 보여드렸는데요. 지금 이 아이들이 다 이제 지금서부터 꽃이 피는 계절입니다. 내년 늦은 봄까지 피워줄 거예요. 오소나 클라비폴리아입니다.